이번 화부터는 칠 화에 걸쳐 식물 생물 다양성에 관한 세 개의 협약 중 두 번째, 식량농업식물유전자원 국제조약을 다루겠습니다. 이하 줄여서 식량농업조약이라고 합니다. 농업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은 생물다양성협약 일 차년도 시리즈를 통해 몇 번에 걸쳐 다룬 바 있으며, 바로 지난번에 다룬 국제식물보호협약 역시 농업생물 다양성, 그중 작물의 생물 다양성을 지키는 것이 주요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살펴볼 식량농업조약의 목적 역시 작물의 다양성을 확보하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다만 식물보건과 검역을 주요 업무로 하는 국제식물보호협약과는 달리 식량농업조약은 종자 교환과 이익 공유를 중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본 조약은 전 세계적으로 백사십팔 개의 체약 당사자를 둔 국제다자협약입니다. 엄밀히는 체약국이 아닌 체약 당사자가 올바른 표현으로 국가가 아닌 국제기구인 유럽연합 역시 체약 당사자 중 하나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당사자는 국가이기 때문에 편의상 체약국이라고 하겠습니다. 조약의 목적은 식량 작물의 다양성 보존에 기여하는 전세계 농업인의 활동을 인정하고 농업인, 육생업자, 그리고 과학자에게 식물 유전자원 접근을 부여하는 전세계적 체계를 확립하며 식량농업 식물 유전자원에 접근하는 주체가 유전자원의 이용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익을 공유하게 하는 것입니다. 조약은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최고 결정기관으로 이사회를 두고 이사회에서는 대표국을 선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제구 회 이사회가 구성되어 있으며 이사회 산하에는 분야에 따라 하위위원회가 있습니다. 현재는 식량농업 식물유전자원의 보존과 지속가능한 이용을 위한 임시기술위원회, 다자체계 및 표준물질 이전계약에 관한 임시기술자문위원회, 준수위원회, 농업인 권리에 관한 임시기술전문단, 제십칠 조상 세계정보체계에 관한 과학자문위원회, 자금전략과 자금동원에 관한 상임위원회, 그리고 제삼자 수혜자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식량농업조약의 개괄을 마치고 다음 화에는 조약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환경부 국립생물자원관의 주최로 만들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